아리 배 아파. 배 아파. 아리. <laughs> 아리 나 배 아파. 듣고 있어? 아이야. 자지 말고. <laughs> 왜? 왜? 뭐하냐?
뭐 하는데? 간식 먹을까? 어이구. 아이고, 잘 켰네, 아리. 할매 줘야지.
나.
음. <laughs>
그렇지. 눈을 봐야 주지.
삼 단계로 보네. 조금 조금씩.
한 번에 보면 되는데 있잖아.
어.
아리 배 아파. 배 아파요. 배 아프다니까? <laughs> 배 아픈데 가이 밥그릇 가져와. 아리 배 아파. 배 아파 배 아파.
<laughs>
야 이거 뭔데 이거. 야 이거 내
사료 쟁탈전이다.
배 아프다니까.
그건 모르겠고. <laughs>
젤리 묻다. 하자.
엄마 위로.
응.
아이고, 착하네.
응.
엄마 아프지 마세요. <laughs>
자, 뿌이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 아니 코. 가죽 소파. <laughs> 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<laughs> 배 아프다는데.
물 좀 먹고.
물 좀 먹고요. 아니, 배 아플 때는 배를 따뜻하게 해야 돼. 자, 이리 와. 이리 와봐. 옳지. 앉아. 앉아. 그렇지. 엎드려. 아이고 잘하네.
자동으로 따뜻하게 됐네.
응. 이게 배 아플 때 하는 거야? 아리, 배 아파. 옳지. 입력됐어. <laughs> 배 아파. 배 아파. 어이구. 아이고 잘하네. 아리, 엄마 배 아파. 배 아파 어떡해. 배 아파. 배 아파. 배 아파. 그렇지. <laughs> 힘 딱 준다. 아리 배 아파. 옳지. 여기 위에 배 아파. 배 아파. 옳지. 아이고 잘하네.
아이고 잘하네. 자, 배 아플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요령 알려줬어. 어이치. 당겨. 어이야. 잘하네. 올라가. 그렇지. 당겨. 야, 와. 자, 자, 당겨. 자. <laughs> 아리 배 아파. 배 아파. 아이고 고마워. 아이고 이뻐. 배 아파. 배 아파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